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여러분, 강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종목 하나를 좀 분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종목을 분석하기 전에 증시 상황을 먼저 말씀 좀 드리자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다행히도 그 코스피 코스닥 지수 양대 지수가 이제 반등을 하는 함에 따라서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좀 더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시장을, 어, 시장이 되었는데요. 일단은 어, 어제 미국 시장이 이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일단 코인 시장이, 코인 시장이 비트코인 주가가 이제 조금 반등을 하면서, 어, 나스닥 기술주들이 이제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시장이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스닥 기술주들이 지금 이제 비트코인 시장과 같이 엮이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미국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의 영향을 이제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미국 입장에서는 어쨌든 간 증시를 조금 이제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시장이 같이 살아야 되는데, 일단 그 비트코인 자체가 이제 투기 시장으로 원래 분류가 됐다가 이렇게 이제 위험 자산으로 좀 다운시켜서 분류를 시킨 그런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식, 어, 주식처럼 위험 자산으로 분류를 했다라는 건요, 이제 인정을 어느 정도 하겠다는 얘기죠. 왜? 이제는 이제 비트코인 자체가, 어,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없앨 수 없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시장이 됐어요. 그 정도로 이제 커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갑, 어, 가뜩이나 이제 미국 시장이 비트코인 시장과 같이 엮여서 지금은 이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투기가 아닌 이제 위험 자산으로 이제, 어, 분류를 해서 그렇게 좀 동향을 살펴가면서 이제 봐야 될 시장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반등을 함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좀 더 빠른 종목에 조금 기대를 걸어 봐야 되는데, 자, 제가 오늘 이제 분석한 종목은 동국제약입니다. 동국제약. 자, 동국제약은 뭐 워낙에 큰 기업이고 대부분 다 아시는 기업이죠. 이제 뭐 인사돌, 오라메디, 마데카솔 이런 이제, 어, 약품을 제조하는 그런 회사이면서 뭐 재무구조가 튼튼한 회사죠. 그래서 이제 동국제약을 제가 이제 추천드린 이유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관련 뉴스를 좀 보시면요. 자, 일반 의약품 매출 회복과 해외 사업의 그 가파른 성장세에 힘입어 이 분기 분기 기준 최대 매출을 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동국제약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어, 증권사에서는 약간 삼만 팔천 원까지, 예, 그렇게 좀 목표가를 내놨네요. 자, 지금 현재 뭐 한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이죠. 그러면서 만 원대까지 더, 만 원을 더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그만큼 이제 성장력이 더, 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장, 어, 올해 이 분기 연결 기준 매출 천오백팔십억 원, 영업이익 한 이백이십육억 원 예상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매출이 십삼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이 이십삼 점 팔 퍼센트 늘어나는 셈이란 얘기죠. 그래서 그 일반 의약품뿐만 아니라 전문 의약품, 헬스케어, 어, 그 다음에 해외 사, 해외 수출 이런 것들이 이제 주가 상승을 부양하는 그런 재료로 이제 쓰이는 거죠. 자, 이분, 동국제약은 이 분기 국내에서 일반 의약품 매출 회복과 수출 확대 등이 전체 실적을 이끌 것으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 분기 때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 약국 방문이 저조했죠. 그래서 일반 의약품 매출도 하락을 했지만 사월 이후부터는 일반 의약품 매출이 회복세를 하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이제 백신이 계속해서 보급됨에 따라서 예, 계속해서 조금, 어, 더 크게 이제 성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동국제약이 올해 세계적으로 공급 부족을 보이는 그 포폴 마취제죠. 그 다음에 테이코플라닌이라고 해서 슈퍼 항생제의 생산 능력이 두 배로 이제 확대됐다라고 하며, 자, 화장품 부분에서도 중국과 미국으로 수출을 본격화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죠. 자, 차트를 좀 보시면요. 자, 역시나 계속 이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했지만, 자, 이 부분 때까지는 상승을 했죠. 그러다가 다시 어, 하락을 했지만 하락폭은 그렇게 좀 크진 않았어요. 사실상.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자, 이게 이제 뭐 중간에 계속해서 기술적 반등을 줬기 때문에 예, 조금 이제 길게 내려온 것 뿐이지, 사실상 요 정도 조정은 어느 정도 보였다, 어, 보-, 보여주는 게 이제 거의 정석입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시도하고 있고, 자, 이 부분대가 이제 저항대가 돼서 지금 넘어갔다가 걸쳤는데, 자, 동국제약은 이 부분만 넘어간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타겟이 저항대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대까지 충분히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이 부분대까지 돌파한다라고 하면 다음은 이제 거의 전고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 부분을 향해서 계속해서 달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동국제약은 사실 지금이 저점 매수의 기회라고 저는 이제 판단이 되고 있고, 어, 매수가 유효한 구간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업 분석을 좀 보시면요. 작년에도 뭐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매출액이 상승을 했습니다. 영업이익 상승했고, 이제 당기 순이익까지, 당기 순이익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 뭐 엇비슷하죠. 예, 그래서 동국제약은 뭐, 뭐 성장주는 아니지만 이제 가치주로서 계속해서 빛을 발휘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자산은 뭐 워낙 많죠. 자본도 그렇고. 그래서 안정성 면에서 뭐 훌륭한 안정장치를 잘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요.
자, 기-, 외국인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지만 어, 기관에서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죠. 연기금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사모펀드가 많이 들어오네요. 자, 사모펀드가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는 좀 길게 보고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자, 동국제약은 지금 이제 이게 시발점이 돼서, 시발점이 돼서 계속해서 추가 상승으로, 어, 주가를 높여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동국제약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목표가, 비중, 자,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검색창에 어, 청개구리 투자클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제 관련 사이트가 나옵니다. 자, 이 사이트로 이제 들어가셔서 하단에 보시면 연락처가 나오는데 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어떤 리딩 받는 방법이라든가 매수 매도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자세히 드리고자 하니, 자, 관망만 하지 마시고요. 많이 많이 연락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동국제약에 대한, 어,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